안녕하세요. 변두리 미국 여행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가족끼리 라스베가스를 방문하실 때 가보기 좋은 곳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번에도 5가지를 뽑아보았는데요. 아무래도 라스베가스는 성인 위주의 도시이기 때문에 아이들과 갈만한 곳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가족 모두 만족할 수 있는 곳 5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알려드릴 곳은 허쉬 초콜릿 월드입니다. 라스베가스 뉴욕 뉴욕 호텔에 있는데요. 800가지가 넘는 허쉬 초콜릿과 사탕들을 둘러보시면서 독특하면서도 맛있는 체험을 해볼 수 있는 곳입니다. 재료를 직접 골라 자기만의 초콜릿바를 만들어 볼 수도 있는데요. 정문에는 5m가 넘는 리세스 버터컵이 있는데요. 대형 키세스 초콜릿으로 만들어져 있는 입구를 통과하시면 독특하고 인상적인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허쉬는 자신들의 상표가 미국을 상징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미국을 상징하는 도시인 뉴욕을 테마로 만든 호텔인 뉴욕 뉴욕 호텔을 선택해서 오픈했습니다. 의미 부여는 자기 마음이니까요. 1층에 들어가시면 초콜릿으로 만든 자유의 신상도 보실 수 있고요. 2층에는 초콜릿으로 만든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도 보실 수 있습니다. 물론 먹을 수는 없고요. 장식용으로 만들어 놓은 건데요. 초콜릿뿐 아니라 초콜릿을 기본 재료로 하는 맛있는 쿠키나 케이크도 많아서 어른과 아이 모두 만족할 수 있는 곳입니다. 허쉬 초콜릿 월드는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는 아침 9시부터 밤 12시까지, 그리고 주말에는 밤 1시까지 영업합니다. 허쉬 초콜릿 월드를 라스베가스 스트립 쪽에서 들어가신 분들은 아마 들어가시면서 길 건너편에 있는 M&M 월드 스토어를 보셨을 겁니다. 귀엽고 독특한 간판이 모든 사람의 시선을 끄는데요. M&M 초콜릿은 접해보지 않은 연령층이 거의 없기 때문에 매장 정면에 서면 어른이나 아이나 똑같은 달콤한 생각을 하게 됩니다. M&M 월드 스토어에 들어가시면 선명한 색상, 눈에 익은 캐릭터, 즐거운 음악까지 입장과 동시에 즐거워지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M&M 월드 스토어는 총 4층으로 되어 있는데요. 2층으로 올라가시면 무지개 색깔의 벽에 다양한 색상의 M&M 초콜릿들이 보이는데요. 일반적으로는 여러분들이 보실 수 없는 22가지 이상의 색상의 M&M 초콜릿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3층에는 여러분만의 맞춤 메시지로 이름이나 특별한 날짜 또는 간단한 메시지 등을 넣을 수 있는 코너도 있습니다. 단 2분밖에 걸리지 않으니까 여러분들 이름이나 특별한 날짜가 새겨진 특별한 M&M을 만들어 보세요. 아마 선물용으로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3층으로 올라가시면 영화관도 있는데요. 레드와 옐로우가 스릴 넘치는 모험을 즐기는 내용의 영화는 모든 연령층이 재미나게 볼 수 있는 약 10분짜리 영화입니다. 이 영화는 무료이고요. 가시면 언제든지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들리신 김에 4층에 올라가시면 나스카에 출전했던 레이싱 머신도 전시되어 있는데요. 기념사진도 찍어보시고 발렌타인데이 같은 특별한 시즌엔 특별한 상품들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M&M 월드의 영업시간은 오전 9시부터 밤 12시까지입니다. 그리고 M&M 월드 스토어 바로 옆에 코카콜라 스토어가 따로 있는데요. 이 5가지에는 넣지 않았습니다. 아마 미국을 상징한다고 하면 허쉬 초콜릿이 아닌 코카콜라일 것 같은데요. 한 번쯤 들려보시면 시중에 구할 수 없는 클래식한 코카콜라나 기념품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외부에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코카콜라 병 안에 엘리베이터 2대가 움직이는 것도 볼 수 있는데요. 코카콜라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한번 들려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코카콜라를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한번 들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코카콜라 스토어는 오전 10시에 문을 열고 오후 11시에 문을 닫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곳은 서커스 서커스 호텔인데요. 이 호텔은 1968년에 영업을 시작한 라스베가스 최초의 리조트 형식의 카지노입니다. 오픈 당시에는 곡예사가 카지노 위에 안전망을 치고 서커스 공연을 했기 때문에 블랙잭 테이블에 앉아서도 그 위에서 점프하는 곡예사를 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안전 때문에 그렇게 하지는 않고요. 주말이나 성수기에는 좌석을 확보하려면 5분에서 10분 정도는 기다려야 할 수도 있습니다. 서커스 공연은 모두 무료이고요. 오전 11시 30분부터 시작합니다. 좌석은 한 60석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좌석을 잡으시려면 10분 정도 기다려야 할 때도 있는데요. 주변에 서서 볼 수 있는 장소들이 있기 때문에 혹시 가서 못 보실까봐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 서커스 공연은 시간마다 짧게 짧게 이어지기 때문에 단지 서커스만 보러 가기 위해서는 그렇게 매력이 있는 곳은 아니고요. 이 호텔에는 이 서커스 말고도 볼만한 곳이 한 곳 더 있는데요. 호텔 2층에 핑크색 유리로 둘러싸인 놀이공원입니다. 1993년에 9천만 달러를 들여서 오픈했는데요. 이곳은 무료로 운영되는 곳은 아니고요. 하지만 에어컨이 작동하는 쾌적한 환경에서 즐길 수 있기 때문에 여름 낮에 더위를 피해 시간을 보내기 아주 좋습니다. 라스베가스의 성수기나 토요일에는 동네 아이들 생일 파티도 많이 있기 때문에 조금 붐비는 편인데요. 입장권은 자유이용권부터 하나씩 골라 탈 수 있는 티켓, 그리고 빅5 같은 종류의 티켓이 있기 때문에 얼마나 체류하실지 시간에 맞춰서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드벤처 돔은 평일엔 11시부터 오후 6시까지, 주말에는 10시부터 12시까지 오픈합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장소는 조금 스트립에서 벗어나는 특별한 장소인데요. 에델 M 초콜릿입니다. 에델 초콜릿은 1981년부터 워싱턴 타코마에서 초콜릿을 만들기 시작했는데요. 당시 워싱턴주에서는 술이 들어간 초콜릿을 판매하는 게 금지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라스베가스로 옮겨오면서 지금의 에델 M 초콜릿 공장을 세웠습니다. 최고급 재료를 사용하고 방부제가 들어가지 않은 에델의 독창적이고 전통적인 레시피를 그대로 이어받고 있는데요. 송로버섯이 들어간 아주 고급스러운 초콜릿도 있습니다. 에델 초콜릿은 이곳이 아니더라도 라스베가스 스트립과 미서부 전 지역의 70여 개의 매장에서 판매하고 있지만 초콜릿을 만드는 과정을 보시려면 꼭 이곳에 가셔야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초콜릿 공장 이외에도 400톤의 암석과 4,000평의 정원에 300종 이상의 사막식물을 볼 수 있는 정원도 있습니다. 이 정원은 세계에서 가장 큰 선인장 컬렉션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어린이와 함께 할 수 있는 초콜릿 시식 프로그램도 있고요. 와인이 곁들여진 성인만을 위한 초콜릿 시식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가격대가 그렇게 높지 않으니까 한번 해보실만 합니다. 그리고 와인이 곁들여진 시식 프로그램은 21세 이상의 성인만 가능하고 서로 시간대가 다르기 때문에 가족과 가시면은 동시에 같이 하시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초콜릿 공장 투어는 오전 8시 반부터 오후 4시 반까지고요. 시식 프로그램은 조금 오후 늦게까지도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곳은 실버톤 카지노 호텔인데요. 실버톤 카지노 호텔이 가지고 있는 수족관입니다. 11만 7천 갤런의 수족관에 수천 마리의 열대어를 보실 수 있는 곳인데요. 사막 한가운데서 수족관 안에 인어와 물고기들이 수영하는 모습을 보면 신기하기도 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좋은 수족관을 보시고 싶다면 차라리 여기보다는 만달레이베이 호텔에 가시는 게 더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장소를 참 선택하기 좀 어려웠는데요. 소개해드리고 싶은 곳이 많아서가 아니고 소개해드릴 만한 곳이 썩 마땅치가 않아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나름 생각해서 뽑아본 곳이 공인된 곳을 알려드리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에서 실버턴 호텔을 꼽았습니다. 실버턴 호텔에는 베스프로샵이라는 아웃도어 용품점이 있는데요. 라스베가스에서 유치원을 다닌 사람들은 모두 한 번씩은 소풍으로 가봤던 곳이 베스프로샵입니다. 저도 처음 들었을 때는 아웃도어 용품 판매점에 소풍을 간다는 게 좀 의아했었는데요. 제가 직접 들려봤더니 왜 소풍을 오는지 바로 이해가 되더라고요. 아웃도어 용품에 관심이 있으신 어른분들도 너무너무 좋아할 곳이고요. 그리고 아이들이 가도 좋아할 만한 곳이 굉장히 많습니다.
16만 5천 평방피트의 2층짜리 건물이 전부 아웃도어 용품을 판매하는 곳입니다. 아마 레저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천국과도 같은 곳일 텐데요. 특히 다양한 생물들의 디오라마는 박물관에서 기증받거나 개인 기부금으로 만들어진 자연 그대로의 장면을 연출해놨습니다. 전 세계에서 판매되는 모든 총기류도 여기서 보실 수 있는데요. 그리고 이곳 말고도 가볼 만한 곳들이 몇몇 곳 있기는 하지만요. 가급적이면 여러분들이 스트립에서 접근하시기 좋은 곳으로 선정을 해봤고요. 좀 거리가 먼 곳은 다음에 소개해드릴 기회가 있을 것 같아서 이번에는 넣지 않았습니다. 제 방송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